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잠실에 사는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국군에 아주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대통령님 여론이나 지지율이 너무 안 좋아서 잘 해가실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응. 네. 근데 우리 대통령님은 이제 제가 봤을 때, 어, 대통령을 뽑을 때는 국민이 뽑기는 뽑았죠.
네.
<laughs> 근데 우리 손이 아닙니다, 사실은.
네.
우리 손이 아니잖아요.
음,
벌써 딱 집어놨어요. 대통령 될 때는 벌써 딱 집는 겁니다. 네.
음,
그래서 잘 헤쳐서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귀에 얇으니까 귀 좀 이렇게 닫으셔야 돼요. 어, 닫으셔야 되고, 뚝심이 있는 분이에요. 뚝심. 아무리 대통령이 잘났고 잘하셔도 밑에 있는 사람이 내무부가 잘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니, 아무리 대통령이 잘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내무부에서 차단하고 잘못하면 다 대통령한테 갔지 않습니까? 네, 그러듯이 어, 별로 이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왜? 일단은 경제가 살아야 됩니다. 경제가 어려우니까 협력을 다 같이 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으면 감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서민들이 살 수 있도록 일단 세금, 세금을 음, 감면을 해주고 부동산 경제가 잘 풀어나가야지 모든 게 다 풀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운 자체가 안 좋잖아요.
음,
삼재, 들, 들삼재에다가 이건 제가 보기에는 본인의 사주로 이렇게 간 게 아니에요. 아주 꼼꼼할 때는 한없이 꼼꼼하신 분입니다, 이분이.
어,
<laughs> 우리 대통령께서 아주 꼼꼼하신 분이에요. 어, 뭐랄까. 어떻게 이런 사주를 가지고 계셨는데 이제 대통령께서 되셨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어, 잘 넘어갈 수 있도록 밑에 있는 분이 잘하셔야 됩니다.
음,
아무리 위에 있는 분이 잘한다 그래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올해 칠, 팔월 달에 잘 넘어가셔야 돼요.
네.
음력 칠, 팔월 달 잘 넘어가시며 어, 잘 넘어가셔야지만이 어, 계속해서 갈 수가 있고, 탄핵 무섭잖아요.
아, 음, 네.
탄핵 굉장히 무섭습니다. 코에 걸면 코걸이요, 귀에 걸면 귀걸이다 이래. 어, 내 사주대로 못 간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엎친 겹에 덮친 거죠 이제.
아,
그래서 기도를 누가 많이 해주신 분도 계시고 하니까 어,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종교하고 관계없어요.
음,
부처님이 됐던 뭐 크리스찬이 됐던 뭐 어? 천주교가 됐던 어? 힌두교가 됐던 뭐 어느 종교든지 간에 뭐 대통령님을 위해서 기도를 열심히 해주셨으면 어, 고맙겠고, 어, 탄핵이 안 될 수 있도록, 어, 본인이 만들어 주셨어요.
음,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주위의 분들, 뭐 내무부 장관이라든가 뭐 이런 분들이 잘 하셔야 돼요. 네, 그 당부의 말씀은 그거야.
네,
안 그러면 인간으로 인해서 내가 다친다 이거야.
아,
다친다. 내가 치인다. 네, 이런 말이죠.
네,
제가 치이는 거는 뭐냐? 내가 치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본인 여기 있는데 누가 와서 쳤어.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음, 아,
그런 형국이에요. 그러니까 잘 넘어가시고, 그러니까 머리를 잘 쓰셔서, 어, 이 위기를 잘 넘어갈 수 있도록 하시면 되고, 칠, 팔월 달 잘 넘어가시면 괜찮습니다. 굉장히 뭐 칠, 팔, 구, 십 이거 굉장히 좋아도 칠, 팔월 달에 잘 넘어가시고, 구, 시월 달, 구, 시월 달은 그만 그만 합니다. 근데 십일월, 십이월 아우 되게 안 좋아요. 일, 이월 달에도 내년 가도 안 좋아요.
아,
네. 올해 여름까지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분이.
아, 네.
네, 운 자체로. 예.
음력 칠, 팔월이 위기 국면이라고 봐도 되나요, 선생님?
네네. 네, 육, 칠, 팔.
음, 아, 네.
네. 힘들어요.
아,
어렵다. 힘들다.
네.
고단하다.
아,
어느 때는 전 잘 모르겠는데요. 아, 내가 이거 왜 했어? 이렇게 생각도 하시는 분이에요.
음, 아, 정말요.
네. 아, 그럼.
아, 워낙에 뭐 높은 자리라 감은 안 오지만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응. 아, 맞아요.
네,
그렇게 하고 힘들다고 그러셔요.
네.
왜? 인간과 인간 관계잖아요.
아,
어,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높으니까 올라갈 게 없잖아.
네. 그쵸, 선생님.
그죠?
네.
자만하면 안 됩니다.
음,
그러니까 밑에 있는 분들을 잘 다스려요. 굉장히 이 높은 사람일수록 이 밑에 있는 분을 다스리는 게 굉장히 힘들잖아요.
네.
코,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요. 왜 법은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입에 걸면 입걸이입니다. 네, 보이지 않는 그런 게 있어요.
아,
아직까지. 우리는 대한민국 아직까지는 봉건적인 사상이 있어요.
음,
선진국이다. 선, 무슨 선진국이에요 도대체. 어?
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선진국을 갈라고 밀어붙이는 것 뿐이죠. 밀어붙인다. <laughs> 이런 표현이 더 좋겠네요.
네.
밀어붙인다.
아,
어, 그러나 아직까지는 선진국이 아닙니다. 그래서 선진국 따라가려고 하면 아직 멀었고요.
네. 음,
일단은 나라가 편안하고 국태민안해야 되고 시화행풍 해야 되고 나라 안녕을 해야 돼요.
음,
일단 그렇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가내 진중들, 국민들이 가내 진중들이 편안해야 돼요. 네, 편안하려면 뭘 해야 돼?
네.
금전이 왕래를 해야 되는 거죠.
음, 네.
응, 금전이. <laughs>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우리 대통령께서 좀 해주셨으면 고맙겠고, 하여튼에 그 위기 위기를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네.
말도 많고 탈도 많습니다.
음, 아, 그러네요, 진짜.
진짜. <laughs> 그 구설, 낭설, 입설, 대액을 다 어떻게 지나갈 것인가. 나는 굉장히 힘듭니다.
음, 아,
네.
응.
네, 선생님 오늘도 이렇게 좀 어려운 주제인데 이렇게 시원하게 말씀해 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응. 네네. 네. 네.
네.
저도 뭐 대통령님을 위해서 열심히 한번 응, 기도해 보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우리 대통령, 뭐, 어차피 대통령은 아닙니까? 잘나든 못나든 우리 대통령은 우리 대통령이지 않습니까? 국민이 뽑았으니까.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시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오늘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